예, 블랙매직 디자인에 왔어요. 예, 호주 회사죠. 예, 방송 장비 및 편집 소프트웨어도 판매하고 카메라도 제조 판매하는 그런 업체죠. 한번 열심히 Koba show에 계속 참가하고 있는데 한번 또 살펴볼게요. 예, 이건 지금 다빈치 리졸브의 이제 편집 툴이죠.
예전에 CS까지는
약간 이게 노드 방식으로 이렇게 또 돼 있고요.
나왔단 말이야. 그래서 나온 게 2, 3년에 한 번 나왔으니까. 2, 3년에 300이라고 하면 3년에 300이라고 하면 우리 지금 네. 이게 저거 들어가 있잖아. 그러니까 니네 그냥 프리미어 아니고 올인원 다 들어가 있는 거잖아. 그거는 실제 한 80 얼마에서 100 얼마 한다고 하잖아. 좀 싸긴 한데 고정 지출이 생긴 거야.
예, 이건 이제 다빈치 리졸브 컨트롤 패널이죠. 요 자체에서 지금 이 편집 툴 자체를 쉽게 이렇게 단축키로 조작을 할 수 있는, 사실은 요 이제 컨트롤 패널을 구입을 하면은 소프트웨어는 사실 이제 무료로 주는, 그게 이제 다빈치 리졸브의 특징이죠. 그래서 이런 이제 방송국 같은 데서는 이런 컨트롤 패널을 이용해서 이제 빠르게 편집을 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이죠.
40 얼마에
예, 다빈치 리졸브 18, 홍보 부스고요. 할리우드에서 가장 많이 쓰이는 솔루션으로 특수효과, 모션 그래픽, 색보정, 오디오 후반 제작이 모두 가능한 윈도우, 맥, 리눅스용 단일 소프트웨어. 43만 8천원. 상업용 버전은 43만 8천원이고 이제 일반 버전은 무료로 쓸 수 있는데, 보통은 이제 이런 편집 컨트롤러를 구매하면은 이제 자동으로 무료로 소프트웨어는 주죠. 이게 지금 가장 최상위 버전의 편집 컨트롤러로 보시면 되고요. 여기서 이제 다빈치 리졸브의 모든 그런 편집들을 다 할 수 있게 그렇게 되죠. 이걸로 재생 속도가 조절이 되고요.
다빈치 리졸브 다빈치.
네, 이걸로 틴트가 지금 바로 즉석에서 조절이 되고 있고요.
AS 문제는 그 사시는 분한테 얘기를 하면 해결을 해준다고 하고요.
네, 색온도도 지금 약간씩 바뀌고 있고,
그 문제는 다빈치 리졸브가 아니고 카메라의 그 RGB 색감 그거 예. 근데 저희가 그걸 했을 때 실제 색이 조절이 안 그러니까 아웃풋도 또
예, 약간 이제 브라톤으로 바뀌고 있죠.
밑에 거는 아마 PGM이 공통적으로 알 거예요. 그다음에 위에 거는
그래서 키보드로 조작하지 않고 이 컨트롤러로 다빈치의 기능들을 다 조작해서 빠른 편집을 할 수 있게 하죠.
누가 작업해서 왔다는 정도는 아는데 이제 그거를 플래시한 다음에
컨트롤을 돌리면은 앞에 모니터가 지금 화면이 이렇게 바뀌는 상태고요.
어려운 것 같진 않은데 아마 그건 그런 부분으로 해결이 됐을 거예요. 이거를 응용을 뭐 이제 컬러 예, 문서적으로 딱
지금
일단은 이제 기존에 있던 그거는 기존
끝나고 이제 알겠는데.
아,
근데 이거는 이거랑 이거 들어가는 거지.
난 이번엔 색깔이에요, 갈게요. 저걸 그 기본적인 거.
아니 너무 기계적.
아무리 그래도. 야, 이거 한글 진짜 한글 걸리겠다. 캐시가 버튼이 있었는데. 마우스랑 키보드 아예 안 쓰겠다.
그러니까
그래.
아.